자, 오늘은 아름다운 주제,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게 되는 과정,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겁니다. 자, 오늘은 좀 전략 마픽스. 평소에 좀 이슈 같은 거 다루면서 좀 얘기를 하다가 일요일은 좀 찐득하게 과거에처럼 좀 이렇게 일요일은 좀 이런 영상을 업데이트하는 좀 그걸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도파민만 또 추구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뭐야, 형이 꼭 얘기하고 싶은데 형의 목적은 뭐예요? 남녀의 본래 본성의 기능을 되찾아서 뭐예요? 어, 아름답게 연애를 하자는 겁니다. 절대적 평등이 아니라 뭐예요? 호혜적 평등. 호혜적 평등이라고 할까요? 어, 좀 이런 이런 것들. 형은 이런 걸 좀 고쳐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자꾸 여자한테 남성성을 강조를 해? 여자는 여자로 살 때 가장 행복한 건데. 그래서 형은 좀 남녀가 좀 아름답게 예전처럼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게 되는 과정 얘기하면서 뭐야? 새로운 여자를 만났을 때 가장 빨리 가까워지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겁니다. 알겠어? 이거 우리 푸시 친구들이 좀 제대로 따르기만 하면은 굳이 뭐야? 선생님 왜 여자들은 저에게 비싼 식당, 비싼 무언가를 요구하죠? 같은 거를 해결하게 될 겁니다. 잠깐 좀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해볼게. 왜 여자들은 어떤 남자한테는 무리한 요구를 하고 어떤 남자한테는 베타들한테 내세웠던 요구들을 철회하고 오히려 자기 걸 다 내줄까? 마치 이전부터 아이의 남자들한테 순수, 순진, 무관, 마치 순정의 여성성의 여자였던 것처럼 이런 일이 벌어지는 여자를 잘 꼬시는 남자, 그렇지 못한 베타 푸시들의 결과적 차이는 이 처음부터 생기는데 바로 그 차이가 뭡니까? 감정적 스파이크를 켤 수 있는가 없는가, 이 부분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푸시들은 대부분 여자를 만날 때 예의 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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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른 남자라는 걸 보이고 보이려고 애씁니다. 여자 만나면 뭐라고 그래? 어디서 오셨어요? 몇 분이서 오셨어요? 뭐, 뭐 웨이터야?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뭐야? 어떻게든 쇼오프하려고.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죠. 푸시렁 쿵시렁. 어, 그러니까 연애 프로들이 다 망친 건데 내가 다시 말하는데 결혼한 푸시풀을 채우려고 어, 여자가 나온 게 아닌 이상 아무도 네가 이런 스토리텔링 하는 거 관심 없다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원하는 거 뭐라고? 감정적 생동감이라고. 감정의 롤코라고. 그러니까 내가 남자를 만나고 그 남자가 아, 내가 지금 남자를 만나러 나왔지. 아, 이런 게 남자지. 바로 이게 남자야. 어, 자기를 포로 떨게 만들어주는 그런 감정으로 만들어주는 바로 그런 거. 그런 생동감. 이 감정을 흔들어주는 거. 어, 근데 푸시들은 뭐야? 내가 엄청 예의 바르고 매너가 좋고 똑똑하고 얼마나 잘해줄 수 있는지 보여주겠어, 치원씨. 어, 이걸 경쟁하듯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망하는 거라고. 여기 어떤 감정적 생동감이 있냐고. 어떤 감정 이끌림이 생기겠냐고. 여기에서 우리가 여자를 볼 때 우리한테 생동감은 뭘까? 여자의 외모야? 아니란 말이야. 여자의 예쁜 얼굴, 여자의 외모란 말이야. 여자의 능력이야? 여자의 재력이야? 여자의 커리어야? 아니란 말이야. 여자의 외모라고. 여자의 예쁜 얼굴, 여자의 잘록한 허리, 엉덩이, 뭐야, 가슴, 달한 뭐, 어? 뭐 그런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권은비한테 그렇게 워터밤에서 열광한 거지. 그런 여자 보면 뭐야? 가슴이 뛴다고. 그러니까 이런 감정이라고. 이걸 여자한테 느끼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럼 여자는 이게 뭘 거냐고. 에이, 공통점 말하기입니다. 미안하지만 그것도 똑같은 거라고. 아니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것도 기술적으로 말하면 그냥 뭐야? 편안함을 쌓는 것 같은 겁니다. 알겠어? 아직도 이런 걸 믿는 푸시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자는 공통점을 말한다고 남자를 좋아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끌리고 있는 남자의 공통점이 있으면은 뭐 그게 좋은 거지. 마치 여자가 자상한 남자 좋아한다고 하는 게 이미 끌리고 있는 남자의 자상함이 좋다고 하는 것처럼. 심지어 여자들은 뭐야? 공통점이 없어도 본인이 남자 사기에 빠져서 공통점을 막 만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공통점 따위는 애초에 걱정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여자는 처음에 어떤 네가 뭐 어떤 영화 좋아하는지, 네가 뭐 무슨 전공을 했는지 이런 거 관심 없다고. 여자는 다른 걸 원한다고. 자기 머리가 아니라 심장을 먼저 때려주는 그런 남자. 어, 우리가 여자를 볼 때 느끼는 그 감정, 그거 여자도 느끼고 싶다고. 이건 단순히 돈이 아니고 뭐야, 단순히 키 오 미터 팔십에 뭐야, 백덩크 내려꽂는 훈남푸시가 줄 수 있는 게 아닌 부분입니다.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One of them처럼 이거를 우리나라 남자들은 모두 다 하고 있어. 이런 거는 내가 우리 수강생들 오면은 처음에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너 지금 당장 눈앞에 여자가 있으면 뭐라고 말하고 꼬실 거냐? 너도 생각해봐. 지금 뭐라고 말하고 꼬실 거야? 아마 대부분 지금 머릿속이 멍할 거야. 어? 뭐라고 하죠 선생님? 어? 되물어봐. 어떻게 하죠? 어. 딱 좀 뭐 생각을 한다는 친구조차도 뭐야? 안녕하세요. 날씨가 굉장히 요즘 뭐 좋죠? 뭐 덥죠? 춥죠? 오늘 몇 명이서 오신 거예요? 어, 스타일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어, 뭐 이런 거 말해. 근데 이거 봐봐. 이런 걸 여자들이 뭐 안 들어봤겠냐고. 이거를 매일같이 듣는 거야. 구십구 번째 남자까지 들었는데 백 번째 남자니 너도 하고 있는 거라고. 여자들은 이런 걸 뭐라고? 소금이라고 생각한다고. 소음, 배경음이라고 생각한다고. One of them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하면 이런 얘기하는 친구도 있어. 아, 차 오르면 다 돼. 네가 여자한테 존재 자체로, 그 외모 자체로 감동을 줄 수 있는 수준의 그런 그런 외모의 소유자야? 그럼 뭐 필요 없을 수도 있겠네. 근데 아니잖아, 그치? 그리고 외모가 갖춰졌어도 이걸 알면은 훨씬 더 압도적으로 여자를 잘 꼬실 수 있습니다. 알겠어? 마카를 안다는 거는 네가 지금 어떤 바운더리 어떤 클래스에 있던 네가 여자를 꼬시는 능력을 수억 배 올려준다는 거야. 알겠어? 아무튼 여자한테 소음 같은 남자로 분류되면 안 되는 겁니다. 배경음 같은 거. 여자한테 뭐야? 소음이 아니라 메인 디시, 음악이 되라고. 샥 들어가서 그냥 때려버리는 거지. 여자의 머릿속에 뭐야? 다른 남자랑은 다른 냄새를 주는. 뭐야? 불확실성, 노력하지 않음, 놀리기, 장난스러움, 능청스러움, 긴장감, 이런 감정들 다 만들어낼 줄 아셔야 됩니다. 남자들 틈 사이로 네가 이런 거라잖아? 그럼 여자는 벙쪄버립니다. 오, 이 남자 뭐지? 다른 남자들하고 다른데? 다시 널 보기 시작해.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뭐예요? 이렇게 하면 여자가 싫어하지 않을까요, 선생님? 난 이 여자를 놓치면 또 궁핍해줘야 된다고요, 선생님. 푸들푸들. 어. 근데 이제 그만 작별하셔야 돼. 그 방법은. 비워내야 채울 수 있는 겁니다. 알겠어? 아무튼 이걸 이해하는 게 사실 여자를 잘 꼬시고 연애에 불을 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역설적으로 뭐야? 여자가 나를 좋아하게 만들려면 여자가 나를 좋아하게 노력, 이 노력이라는 걸 하면 안 된다는 거. 왜? 노력은 여자한테 잘 보이겠다는 이 논리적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이 여자들의 감정을 싹 다 죽여버리거든. 이게 말할 때 논리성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티나게 하지 말라고. 내가 너한테 미쳐있다는 거. 그냥 감정에 영향을 주는 남자가 되면 그만인 겁니다. 어, 뭐 어떻게 감정을 줄 것인가. 이 얘기를 듣고 나면 뭐야? 우리 푸시 친구들이 좀 여자 감정을 건드리는 게 뭐라는 거야. 아, 이게 좀 다르겠구나를 이해하게 될 겁니다. 예측 가능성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대부분의 푸시들은 여자랑 얘기할 때 안녕하세요. 몇 분이서 오셨어요? 아까 웨이터식 형식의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 아, 무슨 일 하세요? 어디 사세요? 뭐 이력서 검증해? 이렇게 하는 게 마치 뭐예요? 우리가 아스팔트의 껌딱지를 보고 있는 어 그런 기분을 여자한테 역으로 만들어낸다고. 선생님, 하지만 전 slender를 좋아합니다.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어, 예측이 된다고. 그냥 컷당한다고. 여자 머릿속에 들어갈 수 없어. 예컨대 여자의 머릿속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어, 도발 같은 걸 할 수 있다고 말이야. 예컨대 우리가 그런 멘트 대신 이런 멘트 친다고 하자. 어 근데 너 너무 순진해 보이는데? 어, 여기 이런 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핫플에서 만날 때 어, 약 도발을 주는 거지, 약 도발을. 그럼 뭐야? 포로로 떨면서 어, 그렇지 않은 면을 막 보이려고 노력하겠지. 또 이런 것도 있어. 어, 너 눈에 좀 장난기가 있는 것 같아. 어릴 때 좀 했네. 도대체 이게 뭐지? 너한테 얘기를 더 걸겠지. 어, 뭔데? 막 이러면서 이렇게 훅을 거는 거야. 결국 이렇게 궁금증을 만들어내는 남자 자체한테 호기심을 느끼게 된다니까, 여자는. 이런 식의 약도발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앞에 얘기했던 어, 몇 분이서 왔어요? 어, 뻔하게 뭐 어디 살아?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오래 걸렸어? 푸시들하고 완전 다른 거야. 이게 다른 차원인 거야. 나 물론 형이 전제 하나를 깎게. 이게 일 차 호건도 안 나오는 상대한테 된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어, 이거 뭐 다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그리고 뭐야? 바이브. 오케이? 바이브는 물론 처음엔 안 나올 거야. 그러나 계속 실전하면서 나오게 됩니다. 점점 강해져. 이게 여자가 지금까지 보았던 남자와는 다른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새로운 패턴. 그중 하나가 뭐예요? 약 도발입니다. 알겠어? 이런 건 긴장감도 만들어내. 알겠어? 그리고 뭐야? 베타들하고 다르게 대담하고 자기를 마음껏 다루는 알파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이런 거 자체. 그래서 이런 제대로 된 바이브를 갖춘 언어의 힘이란 그런 겁니다. 여자한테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게 해줘요. 전에 느껴본 적이 없는. 어, 그래서 형 강의 중에 이 제다이 강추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거기랑 거 좀 많이 배우세요. 어, 너무 좋은데, 어. 그래서 우리 수강생들처럼 좀 여자한테 이런 여거트를 좀 받고 그래야지. 어, 우리 여, 여거트 받는 좀 삶 살면 안 될까? 이 친구들은 여자한테 막, 어, 막, 어, 몇 살이세요? 몇 분이서 오셨어요? 무슨 일 하세요? 처음에 이런 거 안 물어봐. 그 대신에 뭐예요? 패턴을 깨는 형식. 아까 얘기했던 긴장감을 주는 막 유머를 통해서 여자를 보로로 떨게 만드는 방법. 어, 어, 여자한테 도전할 거리를 줘서 긴장감을 자아내는 방법. 이런 걸 쓴다고. 그래서 푸시들이 맨날 평범하게 하는 거 대신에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가지고 여자한테 좀 떠보세요. 알겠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거기서 피드백 좀 얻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걸 기억해봐. 어, 왜 방송에서 많은 미녀들과 결혼한 못생긴 방송인들, 예컨대 코미디언들 있지. 코미디언이 왜 미녀들하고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그런 포인트를 잘 찾아서 공략하니까 그런 거야. 감정을 이끌어낸다고. 그런 코미디언 같은 사람들 유심히 보면은 어디서 어떻게 걸지 타이밍 재고 있는 게 딱 보입니다. 여장 얘기할 때 보면은. 탁주만 봐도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감정을 흔들어 놓고 더 큰 파동을 만들어서 그런 겁니다. 근데 푸시들은 뭐야? 제일 이쁘세요. 뭐, 뭐 옷차림이 너무 멋지신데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뭐 멀리서 오셨네요. 저도 거기 출신인데요. 어, 거기 저도 잘 알아요. 공통점 찾으려고 이런 걸로 다 망쳐버리는 겁니다. 여기 감정 파동이 어디 있어? 이 유튜브 한계상 여기서 좀 모든 메커니즘이나 좀 방식을 다 담을 수 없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아마 너희들 대부분 스스로 느낄 건데, 여자를 만날 때, 여자랑 얘기할 때, 아, 이거 너무 좀 내가 재미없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너무 밋밋한 것 같은데, 빈 공간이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니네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 그럼 그거 맞습니다. 여자 똑같은 감정 지금 느끼고 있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여자들은 꼬시기가 참 쉬운 게, 우리나라 남자들이 대부분 좀 그렇거든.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진지해. 진지 빨고 막 헌신할 것들만 계속 보여줘. 그러니까 소수의 남자지만 이거를 잘하는 친구들은 진짜 여자랑 어, 정말 많이 관계를 만들어. 우리 수강생 톡 보라고 다시. 어, 얘가 뭐 특출나게 잘생겨서 뭐 이런 여거트 톡을 받겠어? 아니라고. 여자한테 접근, 첫 접근 자체, 방식 자체가 달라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런 식으로 말하는 남자한테 호기심을 느낀다니까.
어쩔 수 없다니까. 이 호기심을 느끼게 만드는 남자는 그 남자 자체가 미스테리가 되고 호기심이 되거든. 그러니까 그 다음을 이어나가고 싶게 만들어. 그러니까 여자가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다. 어, 궁금하니까. 이 남자는 다른 남자하고 다르니까. 어떻게 돼? 대화가 한결 수월해지지. 그러니까 푸시들은 대부분 여자 만나면 막, 어, 선생님 얘기랑 너무 어려워 그러는데, 물론 아예 얘기를 잘 못해서, 말을 잘 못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야? 여자가 말을 안 이어가려고 해. 어, 여자가 질문 같은 것도 안 던지는 거거든. 왜? 뻔하니까. 뻔한 거야 얘는. 어, 그러니까 궁금하지가 않아지거든. 물론 푸시들이 이제 형이 얘기 다시 얘기하지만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어려울 수 있어. 어, 선생님 하지만 여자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싫어하면요, 저는 궁핍한데 여자한테 이런 작은 파문을 주는 것조차 무서워요 선생님. 뭐 이해합니다. 어, 그렇지만 다시 얘기하자면 이걸 못하면 결국 너는 뭐야? 바운더리에서 너보다 나은 여자를 만나기 사실상 힘듭니다. 알겠어? 도대체 네가 뭐가 나은데? 더 나은 여자의 외모나 어떤 대우 같은 거 바라면서, 진짜 여성성 나만 조건 없이 사랑해주는 여자를 바라면서, 행동은 대한민국 구십구 퍼센트의 남자들이 하는 그런 행동을 하면서 다른 대접을 원해? 벌써 거기서부터 어폐가 있는 겁니다. 다르지 않은데 왜 다른 걸 원해? 다르지 않은 네가 뭐 어디서 왔고 무슨 일을 하고 어떻게 살았고 얼마나 성실한지 뭐 여자가 알게 뭐야. 거기까지 듣지도 않는다니까. 애프터에서 그냥 안 될 거 아니야. 해본 친구들은 알 거 아니야. 그리고 네가 뭐 묻는다고 답해야 돼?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말이 없는 거예요. 톡할 때 막 씹어버리고 막 그런 거야. 사실 이게 형한테는 매일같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푸시 친구들 잘 안 달려서 모르겠지만은, 실전 잘 안 해서 모르겠지만은, 매주 현장에서 실전하는 사람들이 이게 매일 보는 일이야. 어트랙 떨어지잖아? 그러면은 뭐 매일같이 차이는 거야. 자, 그 다음 하나 기억하세요. 여자가 하는 모든 말에 대꾸하거나 어, 집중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역으로. 그러니까 우리 푸시 친구들 여자랑 말할 때 무슨 예언전하는 예수님, 부처님이 보는 것처럼 어, 여자 말 한마디 한마디 안 놓치려고 하는데 경청을 배웠습니다 막 그러는데, 잘 들어야지, 잘 들어야지. 근데 네가 여자랑 듣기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 절대 아니라고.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연애 전문가들이 자꾸 경청경청 하니까 푸시들이 경청경청 이러고 있는데 잘 들어야지. 근데 우리 푸시 친구들은 충분히 잘 듣고 대화를 하는 거는 뭐야? 여자를 꼬시기 위해서. 그래서 듣고 있음을 <laughs> 잊어서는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오히려 여자들은 완벽한 경청보다 약간 빠진 경청을 훨씬 더 뭐야? 안 달라게 돼. 왜? 노력하지 않는다는 소리니까 그게. 그러니까 여자가 예를 들어서 어디 사냐고 물어봐 너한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맞춰보라고 하세요. 이렇게 빈 공간을 좀 주라고. 어디서 많이 좀 들어봤지, 그치? 여자들이 졸라 많이 하는 거거든, 남자 만날 때. 맨날 뭐 물어보면은 엄청 맞춰보라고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노당일 땐 뭐야? 이름조차 막 맞춰보라고 하지, 그치? 근데 당도가 크면은 그냥 알려줍니다. 연락처부터 뭐, 뭐 어디, 지 어디 사는지. 근데 푸시들은 이렇게 그냥 여자가 묻는 걸 넘어서 뭐예요? 필요 이상의 정보를 막 엄청 틀어잖아, 푸시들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가치가 낮아 보인다고. 그래서 이것도 사소한 어떤 프레임적 상황인데, 어. 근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감정 파동이 생기겠냐고. 맞춰보라고 말해보라고. 여자 물어본다고 바로 대답하고 필요 이상의 정보를 주지 말고 맞춰보라고 얘기해보라고. 에이, 무서워요. 물론 푸시들은 이 정도도 겁나서 뭐 못 쓸지 모르는데 써봐야 됩니다. 알겠어? 이게 긴장감을 만들어내고 마찰을 일으킵니다. 마찰을 만들어내면 뭐라고? 감정도를 켜버린다고. 단 여기서 이건 뭐예요? 적당히 하셔야 돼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되지. 아무튼 여자가 이제 너한테 꽂혀있으면 너한테 집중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이 막 말이 많아지고 막 말이 빨라질 겁니다. 알겠어? 감정을 일으켜내는 거라. 그래서 여자가 막 연달아 물어볼 수 있어. 그럼 말한 거죠. 나 혹시 지금 면접 보러 온 거 아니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여자는 미쳐버린다고. 왜 이 남자는 다른 남자들하고 다르게 다 알려주지 않지? 왜 이 남자는 이렇게 나한테 어 다른 남자들은 하지 못하는 말을 이렇게 막 어, 아무렇지 않게 어 이렇게 하지? 널 계속 볼 수밖에 없게 된다니까. 아, one of one.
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된다니까. 작은 비밀을 순간순간 적당히 주게 되면은 결국 이게 뭐야? 나중에 미스테리함을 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오케이? 그럼 여자는 어떻게 된다고? 너와의 더 큰 그림으로 보면은 옛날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지. 여자는 거리를 줄 때 너를 생각하게 된다고. 어, 어. 그 일관성 때문에 네가 줬던 이 작은 거리들이 나중에 큰 거리를 줄 때도 어, 일관성 때문에 여자가 그렇게 받아들여요. 어, 이 남자는 원래 내가 마음껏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남자, 거리를 주는 남자, 내가 열심히 쫓아가야 되는 남자, 어, 이렇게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만든다. 알겠어? 이게 사실 기술이 많이 필요해요, 사실. 그래서 사실 그냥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야. 근데 사실 경험을 해봐야 돼. 알겠어? 아무튼 다시 기억하세요. 우린 뭐예요? 탐정이 아닙니다. 여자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아니라 우린 여자의 감정은 뭐예요? 한 번에 건드려서, 감정을 건드려서 한순간에 우리가 여자한테 확 넘어오게 만드는 거라고. 어느 순간 딱 촉발자가 딱 건드려지면 딱 넘어오는 거라고. 아, 이 남자는 다르다. one of one이다. 어, 그렇게 느끼게 만드는 거라고. 알겠어? 여자가 매력적이라고 느끼면 아마 너한테 내면을 되게 보이고 싶어 할 거야. 그러면 본격적으로 그때 너는 컴포트성 얘기를 비로소, 라포트성 얘기를 비로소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는 좀 대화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진심으로. 알겠어? 근데 그걸 못 하겠어. 솔직히 너희가. 아니란 말이야. 결국 여자를 처음에 어떻게 꼬시냐가 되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아마 여자들하고 니네가 게임을 많이 하면 이런 걸 알게 될 거야. 어, 어씨, 어, 정말 첫 만남 때는 이런 라포성 얘기들이 놀랄 정도로 필요가 없다. 여자랑 처음 관계를 만드는 데까지는 이런 얘기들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구나. 이거를 좀 알게 될 겁니다. 근데 뭐 경험이 쌓여 알게 되는 거니까 어 아무튼 좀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못하는 건 뭐야? 어트 먹는 거랑 프레임 먹이고 seduction 먹는 거. A랑 S 제일 못한다고? 이거 꼭 배우셔야 됩니다. 알겠어? 이런 극단의 이기적 시대에는 꼭 필요한 프레임이라고. 알겠어? 나는 여자 너한테 나를 증명하기 위해 노력하고 노력하라고 여기 있는 게 아니야. 어, 나는 너를 얻기 위해서 애쓰지 않아. 네가 날 원하는 거야. 네가 날 따라오려고 애쓰는 거야. 이 마인드. 알겠지? 그 무엇도 증명하지 말라고. 뻔뻔하고 능청스럽고 자신감 넘치는 매력자처럼 보이라고. 어, 생각보다 여자들은 뭐야? 이런 자신감의 남자를 뭐야? 필터 없이 무력화돼서 그냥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이 늘 재밌는 거는 모든 여자들이 이런 스타일의 남자들한테 되게 리드를 쉽게 열어준다는 거야. 그래서 형은 실전할 때도 항상 어 뭐야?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거의 한계를 넘어버리는 퍼포먼스들을 보여줄 거야. 이건 뭐 배우러 오면, 리본 배우러 오면 실전 때 형이 늘 보여주는 거니까 여건 되는 친구들은 좀 와서 좀 배워가세요. 이런 거 알겠어? 뭐 아무리 뭐 우리나라 여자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결국 여자들은 뭐예요? 남성성의 남자한테 어 막 흐흐 꽂아버린 남자한테 끌리게 돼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가능한 것인가? 어, 눈으로 보고 또 놀랄 겁니다. 어, 여자는 남자하기 나름이구나. 진짜 어, 보면서 알게 될 거야. 어, 아무튼 뭐 여자 욕하는 거 좋아. 뭐 알겠어. 어, 근데 그런 것과 말하는 것과 다르게 너는 챙겨야지. 여자한테 얻을 수 있는 이득을 챙겨야지. 나가서 탁탁탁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지 벗고 스르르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는 밖에 나가서 안 꼬시면서 그것만 하고 있으니까 그게 뭐야. 그러면 어떻게 이용하냐. 여자의 심리는 이렇다. 그러면 어떻게 그걸 이용해서 나한테, 나한테 적용해서 나, 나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까? 항상 이 생각을 해야지. 좀 왜 이기적 연애 유전자겠어요? 너희도 꿀 따먹어야지. 이럴 때가 오히려 기회요. 애게나 됐다며. 기회로 이용해 드시라고. one of one이 되기 더 쉬운 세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다들 물들었으니까. 항상 한 면만 보면 슬픈 거예요. 양면을 다 볼 수 있어야 돼. 거기서 어떻게 내 이득을 얻어낼까? 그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인 거야. 이건 진짜 내가 형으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어? 여자를 마카로 리드하고 결국 섹슈얼하게 너를 대하게 만드세요. 아름답게 마카로 꽂아주는 겁니다. 알겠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알겠지? 아름답게 마카로 마카 삼 일째 파이팅하는 겁니다. 파이팅하는 걸로.